안녕하세요. 오늘은 컴퓨터 화면을 녹화하는 프로그램인 비디오솔로의 스크린 레코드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컴퓨터 화면을 녹화할 때 애플이나 윈도우에서 자체적으로 녹화 가능합니다. 애플 맥에서는 퀵 플레이어를 이용해서 그간 녹화를 했는데요. 이 비디오솔로 스크린 레코더를 알게 되었습니다. 사용하기 편하고 추가적인 기능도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홈페이지에 가서 다운을 받아야겠죠. 맥용, 윈도우용 다 제공합니다. 설치 후 실행을 합니다. 실행을 할 때 유료 버전에 대한 안내가 계속 뜨는데요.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의 차이는 두 가지입니다. 무료 버전은 삼 분 동안만 녹화가 가능하고 편집을 할 수 없습니다. 다음 녹화 대상을 선택합니다. 비디오 레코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. 비디오 레코드뿐만 아니라 웹캠 등 다른 것들도 녹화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녹화 영역 저장입니다. 원하는 영역을 설정해서 녹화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커스텀을 선택하면 원하는 영역만 녹화 가능합니다. 커스텀을 선택 후 Select Region을 선택해서 마우스로 영역을 드래그하면 됩니다. 이제 Continue를 눌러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마지막으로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에 대한 안내가 나오죠. 삼 분만 녹화 가능합니다. 녹화된 화면을 보시면 어떤 프로그램인지 쉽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 키노트 화면을 띄워놓은 것이고요. 지금 보면 마우스 포인터가 약간 다르죠? 저는 파란색으로 지정을 해 두었습니다. 지금 보이는 툴바에서 아래 나오는 메뉴를 선택해서 여러 가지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메모도 선택할 수 있고요. 이렇게 화면을 저장하면서 설명을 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 점이 일반적으로 그냥 녹화하는 것보다 유용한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럼 계속 화면을 한번 보시죠. 다른 분들 녹화화면 보면서 마우스 포인트가 변한 것을 보고 어떻게 했나 궁금했었는데 아마도 이런 프로그램 등을 사용하셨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상단 좌측 메뉴에서 레퍼런스 메뉴를 선택하면 그곳에서 마우스 크기나 색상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화면 저장이나 캡처를 할 때 저장되는 경로도 수정해서 변경할 수도 있고요. 이제는 화면 녹화할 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자주 그리고 삼 분 이상 녹화를 하려면 유료 버전을 구입해야 되겠죠. 맥용이나 윈도우용이나 가격은 동일합니다. 일 년짜리와 평생 회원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이티 컴퓨터 유튜브 관련 정보를 일주일에 한두 편 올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컴퓨터 화면 녹화 프로그램인 비디오솔로의 스크린 레코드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